보니까 얘 어디부터 시작하겠어요, 당연히? 뭐 A, 뭐 C부터 시작할까요? A부터 할게요. 자, 여기부터 시작하시면은 A 칠할 수 있는 게 네 가지죠. 뭐 여기서부터 시작하니까 그냥 시계 방향으로 B부터 돌게요. 문자 순서대로. B 칠할 수 있는 거 몇 가지예요? 3. C는요? 2. D는 2. E는 2. F를 하려고 보니까 어때요? 몰라요. 왜 몰라요? F를 칠하려면은 A, B, E에 인접해 있으니까 얘네들의 색깔을 칠하면 안 되죠. 근데 F란 놈이 그럼 이제 세 가지 색깔을 못 칠하나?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B랑 E랑 같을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. 앞에서는 지금 그런 상황이 안 벌어지기 때문에 전혀 신경 쓰지 않고 푸시면 돼요. 그죠? 근데 얘는 지금 같아지게 된다면 B랑 E란 놈이 F란 놈이 두 개가 될 수 있고 한 개가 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. 맞아요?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풀면 안 되는구나. 경우를 나눠서 풀어야겠다 라고 이어나가셔야 되는 거예요. 괜찮으세요? 그러면 이제 이렇게 그냥 생으로 풀면 안 되고 경우를 나눠서 풀어야 되는구나. B랑 E랑 같을 때랑 B랑 E랑 다를 때에 따라서 F란 놈이 정해지겠구나. 근데 얘는 또 여기서도 안 끝나요, 사실. 그러니까 어렵죠. 얘는 좀 뒷번, 얘는 20번인가 있었어요. 거의 마지막 문제였는데 A 칠할 수 있는 거 4가지. 자, B 칠할 수 있는 거 3가지. 맞아요? 여기까지? 자, B랑 E랑 같기 때문에 E는 자동적으로 몇 가지예요? 한 가지. 왜냐면은 B랑 E랑 같으니까 정해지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얘 뭐 E는 정할 수 있으니까 정하고 들어가세요. C 몇 가지예요? B, C 못 칠하니까 두 가지죠? E는 여러분들 정하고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먼저 써놓은 거예요. 얘로 케이스를 나눴기 때문에 무조건 얘부터 계산하시는 게 맞아요. 자, C 정했고 D 몇 가지예요? 자, D를 이제 생각하실 때 A, C, E 못 칠해요. A랑 E 무조건 다르죠? C랑 E 어때요?
여기서 같아지면 또 케이스 나눠야 돼요. 그죠? 근데 지금 C랑 E는 같을 수가 없어요. 왜? B랑 E랑 색깔 똑같죠? B랑 E랑 색깔 똑같은데 B랑 E랑 C랑 색깔 똑같을 수 있어요? 없죠. 그렇기 때문에 얘네 셋은 색깔이 다 다른 거니까 D는 사실상 몇 가지 칠할 수 있겠다? 세 개 못 칠하니까 한 개 칠할 수 있겠죠. 마지막으로 F는 B랑 E랑 색깔이 똑같으니까 얘는 사실상 두 개 못 칠하겠네요. 두 가지. 12, 2, 4, 48가지. 이제 B랑 E랑 다를 때가 문제인데 B랑 E랑 다를 때를 생각을 해봅시다. 당연히 A부터 출발하고 B, 그 다음에 E부터 보시는 게 맞다는 거예요. E 칠할 수 있는 거 몇 가지예요? A 못 칠하죠? 뭐도 못 칠해요? B도 못 칠하죠? 두 개 못 칠하는 거 맞아요? 두 가지. 이제 C를 칠해야 돼요. 근데 C를 칠하려고 보니까 또 어때요? 이번에는 C를 칠할 수 있는 색깔이 몇 가지인 것 같아요? A, B는 무조건 안 되죠? A, B는 무조건 안 돼요. 그럼 이제 그냥 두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얘를 두 가지로 쓰시고 넘어갔어요. 얘를 칠하려고 보니까 D는 A, C, E에 칠해진 색깔 못 칠한단 말이에요. C랑 E랑 지금 앞에 경우랑 다르게 이번 경우는 어때요? C랑 E랑 어때요? 같아질 수도 있는 상황인 거 맞아요? 뭔 소린지 이해되세요? 지금 상황에서 B랑 E는 다르기 때문에 C랑 E는 색깔이 같아질 수도 있는 상황인 거예요. 그죠? 여기서 지금 C랑 E랑 같아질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같냐 다르냐에 따라서 D가 달라지는 거거든요. 또 경우를 나누셔야 돼요. 이 안에서도 한 번 더. 얼굴이 갑자기 짜증이 다들. 네, 그래서 경우를 한 번 더 나누셔야 되고 얘 같은 경우는 원래 색깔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일일이 세시는 것도 사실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은데 색깔이 많아졌을 때를 대비해서 케이스를 나눠서 볼게요. C랑 E랑 같을 때 그리고 C랑 E랑 다를 때를 생각을 해보시면은 어쨌든 A, B, E에 대해서는 무조건 고정이에요. 그죠? C랑 E에 대한 관계만 묻는 거니까 지금. C랑 E랑 같아요. C 몇 가지겠어요?
E랑 같다면서 한 가지인 거 아니에요? 지금 E는 정했으니까 C는 한 가지일 거예요. D는요? 몇 개 못 칠해요, 색깔? A 못 칠하고 C, E가 같은 색깔이니까 두 개 못 칠하죠. 두 개 못 칠하니까 두 개 칠할 수 있겠다. 그죠? F는요? A, B, E 못 칠해요. B랑 E랑 다른 경우였죠. 몇 개 못 칠하는 거예요? 세 개 못 칠해요. 몇 개 칠할 수 있겠어요? 한 개. 끝났어요. 다 왔습니다. C가 E랑 다를 때는, 자, C가 E랑 달라요. C는 A도 못 칠하고 B도 못 칠해요. E마저도 못 칠하는 거죠. 몇 개 칠할 수 있어요? 한 개 칠할 수 있죠. D는요. A 못 칠하죠. C 못 칠해요. E도 못 칠하네요. 몇 개 못 칠해요? 세 개. 몇 개 칠할 수 있어요? 한 개. 되세요? F는요? 똑같겠죠 뭐. A, B, E 다 못 칠하니까 세 개 못 칠해서 한 개 칠할 수 있겠다. C가 E랑 같을 때 두 가지, C랑 E가 다를 때 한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사실상 이 C, D, F를 정하는 경우의 수는 두 가지, 한 가지에서 세 가지가 되겠다. 4, 3, 2, 3 하시면은 72가지 해서 120가지가 답이 되는 겁니다. 되세요?